환희 패밀리의 박해미 상상이 가시나요? 봄바람, 연극 밖에서 밤새 하얗게 변했습니까? 한국 드라마 퍼니 패밀리 언급. 가장 놀라운 대식가 준하와 풀을 좋아하는 민정이 아니다. 오케이 외치기를 좋아하는 박해미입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 대해 잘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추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네티즌들이 부르는 뮤지컬의 여왕, 자신의 이름을 딴 극단을 갖는 것 외에도 여전히 대학에서 음악 교수. 박해미는 가난한 연예인들과 다르다. 원빈비가 top class일 때, 어릴 때 못 먹던 시절, 그녀는 천 제곱미터가 넘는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아직 부모님이 장사를 해서 창업을 했기 때문에 지역의 부유한 정당으로 간주될 수 있음. 환경의 영향으로 박해미는 뮤직하우스와 사랑에 빠졌다. 체계적이고 형식적인 학습을 수용할 뿐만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공연도 많이 보러 갔고, 그리고 한국이화여자대학교에 성공적으로 입학했습니다. 특유의 소음으로 낭독기간 극단 선정. 남들이 보는 박해미, 실력파 발베니 소속. 그 후 연기의 길은 끊김과도 같다. 예능볼에 백송이 피어도 낡은 옷은 그녀의 빛을 막을 수 없어. 불과 몇 년 한국 뮤지컬 홍보대사가 되어주세요. 그러나 박해미의 놀라운 업적 이후 현상 유지에 만족하지 않고 영화와 드라마로 국경을 넘어 불쌍한 김패덕, 욕심쟁이 계모다. 조연에 불과하지만 하지만 박해미의 뛰어난 연기 아래 미워할 수 없어. 여기에서 수많은 영화 및 티비 리소스를 수확하세요. 아내, 이천육 년 히트작인 퍼니 패밀리, 퍼니 패밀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극중 커리어 마인드 강한 여성으로 연기. 지지어의 클리닉을 점점 더 크게 만드십시오. 그녀의 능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옵니다. 연극이 올해 최고의 작품이 된 이유. 무대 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박해미의 멋진 퍼포먼스. 네티즌들은 그녀를 극찬했다. 두 번째 봄을 맞이한 경력. 박해미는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었다. But 그 누가 알겠어 아름다운 풍경 뒤에. 하지만 알 수 없는 마음의 고통으로 이른바 성공과 사랑의 실패도 사랑 때문이듯. 두 번째 결혼해서 좋은 남자 만난 적 없는 박해미. 무슨 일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막 극단에 입단했을 때 나는 첫 남편 린의 추격을 만났다. 상대방이 방랑자이기 때문에 거절했다. 결국 부잣집 딸로 대부분은 가족 결혼을 선택할 것입니다. 예기치 않게 린은 항상 그녀에게 냉혹했습니다. 저항의 경우에도 이는 박해미의 인생 궤적도 직결됐다. 결국 그 보수시대의 평판 고려사항. 박해미 부모, 제트에프와 약혼. 당시 C서클에서 상당한 동요를 일으켰다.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촉망받던 박해미. 아무것도 없는 린과 결혼한다. 그러나 합의된 결혼에서 행복하기는 어렵다. 결혼 후에도 린의 나쁜 습관은 변하지 않았다. 환닝잉이 박해미에게 가정폭력을 저질렀다. 마침내 정신적인 고문을 받은 이십오 세 청년은 머리카락이 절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린과 이혼하기 위해 많은 돈을 쓰십시오.
비록 돈을 잃었지만 그러나 그녀에게 그것은 삶의 안도감이었습니다. 이혼 후 뮤지컬에 온 힘을 쏟았다. 압도적인 힘 때문에 한국 뮤지컬의 호랑이로 알려진 원래 박해미가 결혼 상실인 줄 알았는데 당신은 다시 잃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곤경에 처할 것으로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여덟 살 연하 두 번째 남편 만나. 처음에 박해미는 그녀를 광팬으로만 여겼다. 상대방이 카이라이언을 존중한다고 주장하기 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오 년 동거 생활. 그녀의 남편의 부모는 강력히 반대했다. 둘째 아들과 결혼한 박해미와 결혼. 손자가 태어난 후까지 그들의 결혼을 인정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박해미와 함께 있는 것을 꺼리지 않고 전 남편의 장남이 거주. 그래서 그는 이번에 진정한 사랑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짧은 행복 뒤에는 유감입니다. 재앙이 오고 있다. 남편은 사업에 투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뮤지컬 사업도 또한 몇 가지 문제에 직면, 사기로 빚진 오억 원, 재난이 닥치면 남편과 아내가 따로 날아간다고 한다. 두 사람은 종종 빚 문제로 갈등을 빚었다. 당시 박해미는 실형을 선고받고 있었다. 결국 남편과 아내의 공동 노력을 통해서만 체납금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 일상을 되돌리기 어렵다. 뜻밖의 사고로 박해미는 또다시 무너졌다. 한주한 최악의 아티스트가 누군지 아세요? 임신 중 가정폭력을 당한 일 세대 여신 퀴젠첸 이안입니다. 남편을 위해 막대한 빚을 지고 있는 박해미다. 이천십팔 년 박해미 남편 운전 중 교통사고. 뜻밖에도 사고로 사망한 것은 그녀의 회사였다. 그것의 배우, 서른 살에야 유명해진 청년. 다른 하나는 미술대학 재학생, 박해미 회사 인턴. 한쪽은 남편, 다른 한쪽은 총애하는 견습생. 이로 인해 한가운데 끼어든 박해미는 무척 마음이 아팠다. 환하게 음주운전한 남편, 원인이 있어야 밝은 미래를 가진 두 남자가 죽는다. 징역 사 년 이상 선고. 그러나 그러한 결말은 새 가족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박해미와 장천이 이혼을 선택했지만 하지만 여전히 상대방에 대한 막대한 보상을 부담. 처음에 빚진 오억의 외채를 갚기가 어려웠습니다. 또 시댁의 파산으로 천 미터 이 위 빌라를 팔아야 했습니다. 두 아들을 키우는 부담도 짊어지고 이미 인생 전반에 우여곡절이 많았던 박해미. 결혼에 대한 자신감을 완전히 상실. 특히 견습생은 남편의 죽음에 대해 자신을 많이 탓했습니다. 극심한 심리적 압박감 때문일 것이다. 밤새 머리를 삭발한 박해미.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부잣집 딸로 태어난 그녀는 너무 거칠어. 그녀를 제외하고 아주 비슷한 운명을 가진 서클의 사람도 있습니다. 그녀는 식맨키위안에 의존하여 인기를 얻은 퀴 젠첸입니다. 이영애, 김희선 등 여배우보다 시발점 높아. 하지만 잘못된 사람과 결혼하여 모든 것을 망쳤습니다. 삼십이 세 결혼 후 야구선수에게 편지 쓰기. 반복적으로 가정폭력을 당함. 이혼을 위해 일억이 넘는 위자료를 마다하지 않고. 하지만 최악은 삼십구 세 때였다. 세상에 작별을 고하다. 당신이 잘못된 사람과 결혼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박해미 체진, 완전한 삶을 살았어야 했다. 안타깝지만 모두가 김태희처럼 될 수는 없다. 그런 사랑을 결혼. 이제 오십팔 세 박해미는 풀페이스가 됐다. 방송에서 과거 이야기를 하며 통곡했다.
낀 가족만큼 자신이 없어. 다행히도 나는 나를 동반할 두 명이 장성한 아들이 있습니다. 그를 슬픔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나는 좋은 삶을 살 수 있었다.